권력을 의뢰하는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과 암몬 사이에는 전쟁이 이어졌습니다. 성경에는 사사 입다, 사울, 다윗 왕, 요사밧 왕이 다스릴 때 암몬과 전쟁을 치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사역하던 시대에도 암몬은 바벨론의 신하로서 요야김이 다스리던 유다를 정벌하는 데 동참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무너뜨리는데 암몬을 사용하시기는 했지만 암몬의 죄를 그대로 두지는 않으셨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보시면 점령당하는 점령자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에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암몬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요단강 동편 갓 지파의 영토를 차지한 죄를 드러내고 계십니다. 분명 길르앗 지역은 이스라엘의 갓 지파에게 주어진 땅이었지만 암몬은 이스라엘이 앗수르의 멸망을 당하자 암몬은 곧 길르앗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땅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암몬의 죄를 물으시며 수도 랍바가 폐허가 되고 마을이 불타며 결국 이스라엘이 그 땅을 도로 찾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과정에서 헤스본과 아이 같은 랍바의 위성도시, 랍바의 딸들 역시 파괴될 것이고 그들의 우상인 말감의 신전도 파괴되며 그 제사장과 고관들 역시 사로잡히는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성경은 모든 나라의 영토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를 어기고 다른 나라의 땅을 탐내고 빼앗으면 결국 그 때문에 도리어 망하게 됩니다.
이는 개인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주어지지 않은 것을 탐내고 다른 이들의 것을 빼앗아 누리려고 하는 자는 잠깐 잘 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나 결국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됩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에 자족하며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4절에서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어리석은 의뢰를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4절에서 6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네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오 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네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암몬을 패역한 딸이라고 부르시는데 이는 과거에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부터 아들을 얻었고 그들이 모압과 암몬의 조상이 되었던 역사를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은 암몬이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암몬은 물이 흐르는 비옥한 골짜기에서 풍부한 농산물을 수확하여 부를 축적했고 이 골짜기는 군사적으로 천혜의 방어벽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재물이 많아도 아무리 군사적 환경이 유리하다 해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그들이 가진 재물과 힘은 흘러가 버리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이후 암몬은 바벨론을 도와 유다를 공격했지만 결국 그들도 바벨론의 미움을 사서 바벨론에게 점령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유다를 치는 회초리로 암몬을 사용하셨지만 재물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던 암몬 역시 심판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암몬을 완전히 진멸하지는 않으시는데 이는 롯의 자손에 대한 하나님의 최소한의 배려를 찾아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암몬처럼 재물과 자기 손의 힘을 의뢰하는 자들이 경험할 최후는 멸망밖에 없습니다. 실로 재물이나 권력은 흘러가는 것과 같아서 잠시 있다가 사라져버리는 헛된 것입니다. 참된 지혜자는 영원히 계시는 하나님과 그분의 진리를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를 살펴보면 사람들은 언제나 재물과 권력을 얻으려고 싸우고 이 두 가지를 의뢰하면 안전할 것이라고 착각하다가 패망을 당해왔습니다.
그것들을 의뢰하는 것이 어리석은 것을 알면서도 그렇게 행동하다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달라야 합니다. 재물과 권력에 대한 욕망 때문에 하나님을 잊고 있지는 않는지 점검해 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말씀밖에 없습니다. 교회밖에 없습니다. 다른 거 바라보지 않고 늘 날마다 말씀 붙들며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을 온전히 이루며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